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밤은 항상 동이 트기 전에 더 어둡습니다. 인생은 똑같고 힘든 시기를 지나고 모든 것이 나아지고 태양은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날 것입니다. 헤밍웨이. 어, 감사 스마일도 인생을 살면서 이 이야기처럼 어, 그때는 정말 참기 힘들 정도로 힘들었던 어, 시기가 분명히 있는데 그 시기가 또 지나면 어, 또 모든 것이 또 나아지고 또, 또 좋은 또 일이 또 일어나게 되고 또 태양이 어, 밝게 빛나는 것처럼 어, 이 이야기처럼 항상 동이 트기 전에 더 어둡다는 이 이야기를 꼭 명심하시고 어, 지금의 힘든 어, 시기가 있으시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 시기도 곧 지나간다는 말씀을 콕 하고 이야기 드립니다. 어, 제가 이제 어떤 어, 에스엔에스에서 심오한 사진이라고 해가지고 공유를 했던 것들을 어, 사진을 갖다가 오늘부터 제가 한 육 일 정도 지금 소개를 할 건데요. 먼저 첫 번째로 어, 세상이 흑백처럼 보일 때는 내가 색칠하면 된다 라는 이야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이 이야기가 정말 저도 와닿았고요. 어, 제 이야기처럼, 어, 이 이야기처럼 세상이 정말 깜깜할 때, 아무것도 안 보일 때는 어, 내가 직접 어, 색칠을 하면 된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오늘 하루도 할 수 있다, 될 수 있다 라는 긍정의 자신감으로 시작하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감사스마일이 감사하게도 뭐 어제 진짜 아침부터 저녁 시간까지 전화가 막 빗발치게 왔습니다. 제가 라이브 시간대에 어, 무음으로 해놓고 라이브 방송을 했었는데 전화가 또 몇 통이 와 있고 하다 보니까 다들 이 창릉 삼기 신도시의 일반 공급을 일단 청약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어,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제가 어제 그제도 이야기 드려서 아, 알고 계시겠지만 사전청약 물량, 그러니까 사전청약 물량이 한꺼번에 나오다 보니까 원래 이제 제가 예상하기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전청약의 당첨자들이 본청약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예상과는 반대로 생각보다 저조하게 이제, 어, 칠십삼 퍼센트 정도밖에 본청약을 하지 않아서 일반 공급 물량이 상대적으로 많이 나왔어요. 에이포 신혼희망타운도 그 잔여 물량까지 합치니까 이백구십이 세대, 에스 오 블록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당초 배정 물량이 삼십일 세대밖에 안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추첨의 기회도 아예 없었는데 이제 잔여 물량이 백칠십일 세대가 더 증가해가지고 이백사 세대가 일반 공급 확정 물량으로 되어 있고, 또 에스 육 블럭 같은 경우에는 백십육 세대가 확정 물량이 되다 보니까 결, 이제, 어, 포기를 하고 있었다가 이제 부랴부랴 이제 어제 그리고 오늘까지 아마 일반 공급에 많은 사람들, 서울 경기도의 무주택자분들은 거의 청약에 도전을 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면 청약 경쟁률은 기본적으로 백 대 일을 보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한번 지켜보시고, 오늘 창릉, 어, 첫마을, 어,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삼 년 후를 생각하시고 지금 계약금만 준비되신 분들은 꼭 청약에 도전하시고 추천 물량도 배정이 된다는 말씀 콕콕 하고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알고 계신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어제, 어, 제가 주 일 회 라이브 방송은 제가 어떤 일이 있어도 좀 약속을 좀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어제는 한일 인스타 부동산 고승미 대표님하고 고양시 지식산업센터 관련해가지고, 어, 한 시간가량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안 해주셨는데 그래도 아침에 이제 방송을 준비하려고 확인을 해보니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어, 시청을 해주셨다는 말씀 드리면서, 일단 고양시 지식산업센터 이십오 년 현재 분위기 뭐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도 뭐 있는 팩트 위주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물론 좋은 분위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고양시의, 어, 현재보다 미래가 더 밝을, 밝을 거라는 그런 확신도 있고, 그리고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한꺼번에 공급을 갖다가 많이 하다 보니까 과잉 공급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에 처해 있지만, 오히려 지금이 또, 어, 실제 매수를 갖다가 해서 사업장을 갖다 운영하신 분들께는 또 기회가 될 수가 있고요. 또 투자를 갖다가 지금 지식산업센터 투자하기에는 지금 조금 시기상조다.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갖다가 잘 판단하셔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내년 하반기나, 어, 내후년 정도로 생각하시면 투자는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어, 지금보다 더 나빠지진 않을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조심스럽게 이야기 드립니다. 못 보신 분들은 꼭 오늘 시간 내셔가지고 한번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어, 그리고 쌓이는 악성 미분양이 지방 미분양이 정말 심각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아파트 임대 사업자가 지금, 어, 부활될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다. 물론 이거는 확정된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로 이제 정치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정치적인 불확실성이라든지 경제적인 불확실성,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전세라든지 월세 가격이 계속 상승한다고 하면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빠르면 뭐 바로 이제 올 상반기에 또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상반기에 임대사업자 부활하기는 여러 가지 사, 어, 정황상 좀 힘들어 보이고요. 빠르면 올 하반기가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 만약에 올 하반기에도, 어, 지금 강남이라든지 서울의 일부 지역은 어, 정말 지금 불장인데, 이런 불장이, 어, 서울 전역이라든지 경기도로 확산된다라고 가정하게 되면, 어, 임대사업자 부활이 조금 더 빨라질 수도 있을 것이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오늘 아침에 감스님께 이야기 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본론으로 드릴 주제는, 어, 지티엑스도 안 통한 일산 집값, 사천 가구 입주 폭탄에 마피 매물 급증하다. 어, 땅집고의 김서경 기자님의 기사로 시작을 하는데요. 이 기사를 보고 제가 아침에 이야기를 할까 말까 정말 많이 망설였는데, 이 기사 내용이, 어, 말 그대로 이제, 어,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는 아닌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어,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고양시라든지 서북부에, 어, 거주하시고, 그 다음에 창릉 삼 기 신도시 포함해가지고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감사스마일 티비를 구독해 주시고, 제가 주 육 일 방송을 갖다 꾸준하게 해드리고, 또 어떤 분들이 저에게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멤버십 회원이 되시게 되면 어떤 특전이 있냐고. 근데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어, 정말, 어, 어제도 저녁에 어떤 분께서, 어, 제 유튜브 애청자입니다, 구독자입니다, 몇 분이서 전화가 왔어요. 제가 저녁을 먹고 있는데 전화가 막 불이 나게 오다 보니까 제가 양해를 구했는데, 양해를 구해서 제가, 어, 상담을 못 해드렸는데, 제가 약속 드리는 게 하나 있어요. 제가 멤버십 회원 한 달에 사천구백구십 원, 횟수 제한 없이 만약에 감사스마일에게 어떤 뭐 조언이라든지 그런 청약 상담이라든지 필요하신 분들은, 어, 일회성이 아닌 정말 꾸준한 제 채널에 가입하셔가지고 회원이 되시게 되면 더욱 특별한 부동산 혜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말이 엉뚱하게 빠졌는데요. 이 땅집고 기사를 좀 살펴드리면, 포스코 이앤씨가 경기 일산 서구 풍동 일대에 짓는 이 풍동이 일산 서구가 아니라, 어, 일산 동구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풍동 이 지구 도시개발구역이고 백마역과 풍산역 사이에 들어오는 뭐 포스코타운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풍동 이 지구가 이제 정식, 어, 명칭인데, 여기가 이제, 어, 땅집고에서는, 어, 입주를 지금 올 유월 달에 하게 되는데, 어, 마무리 공사가 지금 한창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현, 현재 지금 분위기는 마피 매물도 있고, 그다음, 그 다음에 또 포스코에 있는 데이엠뷰에 있는 아파트들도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다라는 그런 기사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 어, 물론 이 기사 내용이 뭐 전혀 틀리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이십오 년 이월 그리고 이십오 년 이제 유월이 되면 삼, 사, 오, 유월 달까지 한 사 개월 정도 남아 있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포스코 타운이 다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 저는 지금처럼 마피가 물론 입주 때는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마피 물건이 많이 없어질 것이고, 실제 또 사전점검을 또 하고 대, 하게 되, 하게, 하고 난 후에도 이제 더 좋은 평가를 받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어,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초대형 호재라고 불렸던 GTX-A 개통 이후에도 일산 집값이 잠잠하고 대규모 공급 폭탄까지 터지면 시장이 더 가라앉을 수 있다라고 걱정하는 사람이 많다고 하는데, 이거는 하나만 알고 지금 둘은 잘 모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규모 공급 폭탄이라는 게, 어, 지금 창릉 삼 기 신도시라든지 그리고, 어, 장항지구라든지 그리고 이제 일산에 이제 뭐 대곡 역세권 개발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금 이야기하는데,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창릉 삼 기 신도시 이제 발표하고 난 다음에 유튜브 방송을 했을 때부터 제가 쭉 한 육 년 동안 지켜봤는데, 어, 창릉 삼 기 신도시가 계획되어 있는 게 삼만 팔천 호고, 그 다음에 대곡 역세권 개발 사업이 이제 뭐 팔천에서 구천, 구천 세대, 구천 세대가 정도 됩니다. 그런데, 어, 생각을 해보시면, 창릉 삼 기 신도시가 이천이십팔 년부터 입주를 시작해서 순차적으로 들어오게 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삼십오 년, 사십 년이 돼도 아마 삼만 팔천 세대가 다 입주를 못할 수도 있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고, 더 나아가서 이제 여기서 육만 가구 추가 공급이 대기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육만 가구라는 게 내년에, 내후년에 이 육만 가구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제가 생각했을 때 이천사십 년까지 꾸준하게 이제 공급이 되다 보니까 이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어, 삼만 팔천 가구라든지 대곡 역세권이라든지 장항지구, 여기에서 내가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세대가 과연 몇 세대고, 지금 창릉 첫마을이 입주를 한다고 했을 때 이십팔 년을 갖다 놓고 봤을 때 이천 세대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삼만 팔천 세대가 이천삼십 년에 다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대곡 역세권 개발 사업은 아무리 빨라야 이천삼십오 년입니다. 그때 입주를 지금부터 한다고 하더라도 빨라야 이천삼십오 년인데 삼십오 년에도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장항지구는 이제 입주를 뭐 예를 들어서 올해부터 또 내년, 내후년 찬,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입주를 하는데, 이것도 민간 분양에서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아파트는 그렇게 많지 않다. 제가 얼음 잡아서 봤을 때도 한 오천 세대도 되지 않는다 라고 하게 되면 우리 고양시 인구가 백칠만, 백팔만 명의 지금 인구 중에서 신축 세대가, 어, 그렇게 많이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지금처럼 이제 뭐 마피 매물이 있거나 아니면 신축이 지금 귀해지는 이런 시기에 어떻게 보면, 어, 포스코 타운에 있는 풍동 이지구에 있는, 어, 풍동 데이엠뷰라든지 또 나는, 어, 하이엔드의 오피스텔이 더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엘로이 아파트를 갖다가 매수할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만약에 물론 지금 사가지고 입주하고 난 다음에 마피로 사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좋은 그런 기회다는 말씀을 제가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면서, 다들 기억하실 수 있겠지만 이천십구 년도에 일산 킨텍스에 원시티라든지 오피스텔이 입주를 했었어요. 이때 당시에 다들 기억하실 수 있겠지만 원시티 주변에 있는 어 뭐 아파트라든지 오피스텔이 처음부터 뭐 완판되지는 않았습니다. 이때도 많이 고분양가의 논란이 있었고 실제로 입주하고 난 다음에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었고 지금도 일산의 대장의 아파트는 킨텍스 원시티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 또 GTX-A 킨텍스역이 개통되면서 십이억대 매물도 지금 사라지고 십삼억으로 지금 진입되는 것들 보면서 저는 오히려 풍동의 이 지구에 있는 지금에 있는 아파트 세 개 단지라든지 오피스텔 세 개 단지가 오히려 지금 어 가격이 지금 어 내려가 있을 때 어 사는 것을 저는 오히려 더 좋은 기회라는 말씀 좀 드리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풍동 더샵에 있는 데이앤뷰 일 단지라든지 이 단지, 삼 단지가 보시면 피가 붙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양도세가 매수자 부담 조건이고 저도 이제 궁금해가지고 이제 실제 여기 부동산 대표님께 확인해 보니까 왜 여기가 매수가 잘 안 되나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 여기에 지금 지, 지역주택조합이다 보니까 어 추가 분담금을 갖다가 또 이슈가 또 하나 남아있고 또 하나는 여기에 조건이 좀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택이 있는 사람들은 이 데이앤뷰에 있는 지역주택조합을 갖다 매수를 갖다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여기에 데이앤뷰를 소유하고 계시는 뭐 예를 들어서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팔려고 하다 보니까 안 팔리고 또 그런 매수자를 갖다가 좀 찾지를 못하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약간 가격이 좀 눌러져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감사스마일의 말만 듣지 마시고 직접 현장에 가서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어 여기에 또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오피스텔 마피 일억에도 안 팔린다. 물론 사람들이 생각이 마피가 있으면 어 누구라도 어, 어, 더 떨어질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갖는데 어, 원흥역에 있는 어, 아파텔, 푸르지오라든지 그 다음에 삼성의 이편한 세상 그 오피스텔도 한꺼번에 이 차, 삼 차가 연달아서 입주를 하는 그런 시기에는 마피가 있었습니다, 사실. 그런데 입주를 하고 난 이후에는 마피가 다 사라졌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마피가 지금은 있을 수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사월에 어, 사전점검이 있고 그 다음에 도색이 다 끝나고 그 다음에 주변에 지금 환경이 어, 도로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고가도로도 지금 아직 완성이 안 되어 있고 풍동천도 지금 다 조성이 안 되어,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마피 매물이 있고 더 나아가서 지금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뭐 취득세라든지 또 여러 가지 또 그런 상황들 때문에 또 기피하는 그런 분위기가 지금 현재는 있지만 저는 이런 분위기가 조만간 어, 사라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피 일억의 매수 기회, 그렇다고 하면 저는 분양가 육억 팔천이다. 근데 마피 일억이다 라고 하면 안 살 이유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이 이야기는 드려요. 만약에 내가 마피 일억을 주고 샀는데 입주를 해가지고 떨어질 일이 저는 없을 것이다 하는 말씀 드리고, 만약에 나는 마피로 해가지고 사서 뭐 전세나 월세를 갖다 맞춘다고 하더라도 어, 괜찮다는 말씀을 저는 드립니다. 물론 제가 이런 이야기를 갖다 조심스럽게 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 땅집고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어, 반은 맞고 반은 틀리기 때문에 확실하게 잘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풍동의 이 지구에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집장만 하는 사람들은 지금 너무너무 힘들 것이다 라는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을 것 같아서, 자금적인 여유라든지 이런 것들이 부동산에 인사이트가 있으신 분들은 오히려 지금 이런 기회에 한 채에 있었던 분들이 한 채를 더 사는 그런 분위기라는 말씀 드리고, 여기에서 어, 더샵 데이엠뷰 삼 단지는 풍산역까지 도보 오 분이면 도착해서 경의중앙선과 서해선을 탈 수 있다라고 지금. 그런데 두 개 노선이 배차 간격이 최대 삼십 분에 달한다라는 이야기가 저는 또 와닿지 않고, 경의중앙선, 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차 간격이 삼십 분이 될 수 있지만 서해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의중앙선과 서해선을 이용하게 되면 풍산역에서는 세 정거장이고 백마역에서는 두 정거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대곡에 가서 지티엑스-A를 타도 되고, 아니면 서해선을 타고 가서 김포공항에 가서 구호선 급행을 타고 강남으로도 접근하기 너무 편해지다 보니까 최근에 마곡이라든지 서울, 그리고 이제 뭐 상암 디엠씨에 거주하셨던 분들이 지금 풍동 이 지구에 있는 데이엠뷰라든지 엘로이의 아파트를 갖다가 관심을 갖고 지금 매수의 타이밍을 지금 재고 있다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드립니다. 여기가 분양가격이 물론 이천이십일 년도에 분양했을 때는, 어, 비쌌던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어떤 이야기 드렸냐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십오 년도 입주할 즈음에 되었을 때는 비싼 금액이 아니다. 지금 냉정하게 생각했을 때 오구 타입, 오구 타입이 지금, 어, 창릉 첫마을이 오억 오천, 내가 입주하게 되면 육억이 이제 물론 뭐, 어, 확장비라든지 옵션하게 되면 육억이 넘어갑니다. 그런데 동일하게 지금 원당역 롯데캐슬이 오구 타입이 지금 칠억이 넘어요. 그렇다고 하면 지금 이십오 년 유월, 뭐 칠월, 팔월에 입주하는 데이엠뷰라든지 그리고 엘로이가 지금 이 분양 가격이 결코 지금 이십오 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비싼 금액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일산에서 앞으로 이제 신축하는 분양, 그 다음에 장항지구에 있는 비원이 이제 본청약을 하게 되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분양 가격이 지금의 사전청약 분양가로 될 수가 없고, 앞으로 삼 기 신도시 포함해가지고 고양시 전체적으로 이제 신, 신규 분양을 갖다 하는 단지 같은 경우에는 최소 어, 팔사 기준으로 팔억 이하로 할 수가 없고요. 팔억대 분양가를 책정할 수밖에 없고 옵션하게 되면 구억이 넘어갑니다. 그렇다고 하게 되면 오구 타입 같은 경우도 최소 칠억에 분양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실정이 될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자신있게 이야기 드리고, 여기에서 이제 육만 가구 추가 공급을 갖다 하겠다는 게, 이게 여기에 보게 되면 육만 가구가 지금 당장 이 년, 삼 년 후에 입주를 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이천삼십오 년까지도 육만 가구는 입주를 못한다. 그 정도로 지금 건설 경기가 안 좋고, 그 다음에 건축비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착공이 힘들어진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자신 있게 정말 제가 소신 있게 이야기를 드리고요. 반면에 지금 김재경 소장님 같은 경우는 풍동 이 지구 사천 가구 입주 직후에는 주변 매매 전세 시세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렇지만 풍동은 광명 등 다른 지역 신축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일산은 신축 아파트 비중이 매우 낮아가지고 구축 가격에 관계없이 시세를 형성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지금 판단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물론 뭐 전문가분들의 생각이 다 다르겠지만 제가 고양시의 앞으로 입주 물량, 그다음에 신축 아파트가 삼 년간은 없다라는 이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풍동 데이엠뷰라든지 엘로이에 여기가 백마 학원 가다 보니까 또 자녀 교육 때문에 이쪽으로 또 입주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어 전세로라도 지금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분명한 거는 시간이 지나 보시면 알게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는 아무도 관심 받지 않을 때 오히려 지금 풍동 이 지구에 있는 어, 데이엠뷰라든지 엘로이 아파트를 매수할 절호의 기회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상 동이 트기 전에 더 어둡다. 그리고 어, 여러 가지로 안 좋은 이야기가 많이 나올 때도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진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혹시라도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빨리 부정적인 생각을 좀 버리시고 항상 긍정의 생각을 좀 갖기를 부탁해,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